이제 많이 놀았다, 초롱아. 집에 가자. 얘도 얘 밥 먹고 가야지. 얘도 주, 얘도 밥 주고. 초롱이도 밥 같이 먹어야지, 우리 초롱이랑. 우리 초롱이랑 누나랑 밥 먹어야지. 그렇지. 아따, 우리 초롱이 힘도 세네. 우리 초롱이 힘도 세. 아이고, 너무 힘들어 죽겠다. 누나는 노안이라서. 아이, 니보다 노안은 아니다마는. 아유, 힘들어 죽겠다. 천천히 가자, 초롱아. 언니 원한다. <laughs> 엄마, 엄마. 뛰어, 뛰어, 옳지. <laughs>